이제 실제로 수열합 뒷부분에 나와 있는 이 부분, 자, 에스엔과 에이엔의 관계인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중요해. 자, 그래서 천천히 한번 볼 테니까 어, 주의할 부분들만 좀 주의해 주면 돼. 왼쪽으로 좀 비슷해 보이지만 차이점 분명히 있으니까 잘 보세요. 자, 지난번에 선생님이 이제 요 얘기 내려갈게. 이제 앞으로 이제 되게 많이 사용할 거라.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를 빼서 에이엔이 되는 이것이 이 이상의 자연수에서 사용해야 되지만 이것을 일 이상의 자연수에 사용할 수 있는 필요 충분 조건이 있다라고 지난번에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이게 뭐냐? 에스 영이 영이다 라는. 그러니까 우리가 서술형에 사용할 수 없어, 그지? 영 번째 항까지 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지만, 근데 우리가 이제 저 합을 보고 일반항을 이제 추론을 해야 되는데, 추론하기 전에 항상 꼭 n 대신에 영 넣어서 영 되는지 안 되는지를 우리 눈으로 확인을 하고 하셔야 돼요. 이건 되게 중요한 부분이야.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식이 n 대신에 영 넣어서 영이 되기 때문에, 아, 서술형이면 무조건 따로 해야 돼. 그러니까 서술형이면 이게 성립하냐 안 하냐 그 전혀 상관없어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사교육에서 만든 어떤 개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에스엔을 가지고 에이엔을 만들어서 뭔가 하는 행동들은 서술형이면 무조건 다 일은 따로 하고 그 다음에 이는 별도로 하고, 이게, 이게 원칙이야. 저희. 근데 이제 우리가 항상 서술형을 푸는 건 아니니까 단답형 객관식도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먼저 보고, 오, n 대신에 영 넣어서 영이네. 그럼 굳이 따로 하지 않아도 그냥 첫 번째부터 이 룰을 적용할 수 있는 거구나. 이거, 이건 반드시 좀 알아둬야 된다. 시간이 많이 단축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보면은 에스엔, 어? 근데 또 이게 또 상쌍이 없는 n에 관한 이차식이다 보니까, 그럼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일반항을 바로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했고, 설명했잖아, 그지, 선생님이, 그지? 설명했잖아, 그지? 자, 그래서 의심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에이엔은, 자, n제곱의 계수의 두 배가 공차기 때문에, 자, 이엔으로 시작을 하고, n 대신 일에서 오 되니까 더하기 삼이다. 이게 이제 바로 내가 원하는 어, 일반항을 자, 바로 구하는 방법이다 라는 거죠. 그지? 그지? 의심하는 거 아니야. 어, 그냥 물어보는 거야. 자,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이 왼쪽은 좀 쉬운 편입니다. 상위려고 해서 쉬운 건 아니고요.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음, 열 번째 항까지. 자, 에이케이라고 해서 변수를 k로 바꿔주면 이제 이케이 더하기 삼에, 자, n 대신에 k 더하기 대입하면 이케이 더하기 오, 이케이 더하기 오, 이케이 더하기 오 분의 일. 자, 그래서 분모에 곱해지는 두 항의 차이가 이만큼 차이 나기 때문에 이로 나눠주셔야지만 부분분수로 이제 분해할 수 있다. 시그마 k는 일부터 자, 십이 될 때까지, 자, 앞에 거 이케이 더하기 삼분의 일 빼기 자, 이케이 더하기 오분의 일로 이렇게 어, 분리를 할 수가 있다. 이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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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더하기 오분의 일로 분리할 수 있다. 근데 선생님은 너무 오래 했으니까 이게 바로 사라진 거 알거든? 그잖아. 이십 년 넘게 했으니까 수학을 이거를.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이건 바로 사라져라는 걸 아는데, 그러니까 니는 지금 모르잖니? 그럼 최소한 이렇게 하는 거야. K 대신에 일을 먼저 대입하면 얼마냐면 오분의 일 빼기 칠분의 일이거든? K 대신에 이 대입하면 뭐가 나오냐면 이 대입하면 칠분의 일 빼기 구분의 일이 나오지? 어, 같은 거 나오지? 그럼 그만 대입해도 돼.
같은 숫자 나왔다. 그만 대입해도 돼. 마지막 거 대입하면 돼. 마지막 숫자 십 대입해서 얼마냐면 자, 이십삼분의 일 빼기 뭐다? 이십오분의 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같은 게 나온 다음에 더하면 이게 이렇게 사라지더라고요. 이렇게. 알겠죠? 자, 그래서 아, 오분의 일에서 이십오분의 일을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앞에 인수분해했던 이분의 일까지 곱해주시면 자, 이것이 내가 원하는 정답이 되게 되더라. 알겠죠? 서술형 할 때는 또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옆으로 써야겠지만 또 과정 보여주고, 알겠지? 근데 우리가 어떤 게 사라지는지 남는지 잘 보이는 문제도 있고 잘 안 보이는 문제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세로 방향으로 나열해주는 게 확실한 방법이다. 여기까지가 이제 필기기 문제예요. 너무 자주 나오는 문제고. 근데 이제 오른쪽 문제를 보자, 이제 오른쪽 문제. 자, 오른쪽 문제도 이제 뭐 분수꼴을 띠는 형태. 어, 오른쪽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문제 보시면은 이제 수열 자체에 합의 형태가 이미 포함이 또 돼 있어요. 그 니네가 이제 수열의 합을 구하는 건 생긴 유형에 상관없이 무조건 K번째를 추론을 해야 되는데, 이제 잠깐 볼게요. 첫 장이 육이고, 자, 공차가 사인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되겠지? 이건 뭐 겁나 큰 수겠고. 그럼 니네가 저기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보고 뭘 추론해야 되냐? K번째 항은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를 어, 추론을 해줘야 돼, 추론을. 어떻게 생겼을까? 쟤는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 자, 보세요. 첫 번째 항이 분모의 일 제곱이고, 이게 두 번째 항이야. 이게 두 번째 항. 이게 세 번째 항이고. 그럼 K번째 항은 일 제곱 더하기 이 제곱 더하기 다다다다 해서 이제 K제곱 이렇게 생겼겠구나. 그죠? 자, 분자를 보면 사씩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자, 사 케이 더하기 이구나 라는 것이, 자, 우리가 이제 아, 이걸 에이케이라고 하기는 그렇네요. 그죠? 이미 A는 사용했기 때문에 그럼 내가 이 친구를 뭐 비원이라 비삼이라 하고 그래서 비케이를 추론한 것이 자, 이렇게 되더라. 뭐 이렇게 써주면 문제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일반항 조사하고 그 다음에 항계수 조사하고 이백 개구나. 그러면 이걸 먼저 정리를 해야지만 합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분모를 가만히 보니까 일 제곱, 이 제곱, 삼 제곱, 케이제곱까지 합이니까 시그마 이 차식 공식이고, 그럼 이 친구가 육분의 K에 K 플러스 일에 이 케이 플러스로 간단히 되고, 이제 위의 식이 또 마찬가지로 이로 인수분해했을 때 이 케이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돼서 자, 번분수 연산에 의해서 K, K 플러스 일분의 얼마가 되더라? 자, 십이가 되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더라. 그러니까 분수꼴은 이렇게 부분분수 할 수 있는 형태가 아니면 아무도 합을 못 구하기 때문에 분명히 다 약분이 돼서 축차 대입할 수 있는 형태가 아니면 분수꼴은 합을 구할 수가 없다. 아주 정말 특이한 케이스가 아니면. 그래, 그러면 얘는 뭐 나눌 거 없이 십이고, 그럼 앞에 거분의 빼기 뒤에 거분의 일이 되니까, 자, 그래서 이제 내가 원하는 건 이 수열의 자, 이백 번째 항까지 합. 그래서 이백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기 위해서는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이까지, 이백까지. 자, 십이 곱하기 K분의 일 빼기 자, K 플러스 일분의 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구나. 그럼 C 먼저 써주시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대입을 해주시고.
결론 대입해주면 바로 아 일분의 일 빼기 자 이백일분의 일이 이렇게 남게 되는구나. 그래서 산수 계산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내가 방금 쓴 건 니네 분명히 대입을 해야 돼. 대입을 해보고 어, 누가 사라지고 남는 거 한두 개 정도 하는데 그렇게 큰 시간 차이 안 나니까 해보고 하셔. 알겠지? 근데 이렇게 결론이 나오게 되게 되더라. 구 번의 오른쪽 문제는 이렇게 해결. 마음에 안 들어요? 이백 대입하면 이백분의 일이니까 그래서 아 여기 남게 되게 되더라. 좀 보여줄 거랬나? 아니야, 이 정도면 할 수 있을 거야, 니네는 분명히. 자, 이제 넘어가서 십 번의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페이지 중요해요, 중요해요. 옛날에 그 송파 있을 때 예, 선생님들끼리 회의도 많이 하는데 대표님이 가끔가다 참석을 하실 때가 있어요, 회의에. 선생님들 회의에 참석을 해서 우리가 이제 우리끼리 그냥 빨리 하고 끝내려다가 대표님 오시면 회의가 길어져요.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얘기하다가 근데 이 문제를 볼 때마다 그 생각이 나는 거야. 이제 뭐냐면 대표님이 그때 회의 와서 이 학년 그 선생님 담당 선생님들 이제 회의였는데 이 문제를 딱 구체적으로 얘기하시더라고. 그럼 아이들이 과연 지금 반의 애들이 다 이 문제를 풀 줄 아냐? 말로 설명하셨지만 그래서 아, 우리 대표님은 이 유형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구나. 근데 정말 뭐 기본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 갑니다. 잘 보셔야 돼. 자, 지금부터 몇 가지 유형이 조금 중요한지 잘 보셔야 돼. 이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뭐냐면 이게 에스엔이란 말이야. 그래서 사실은 이 식은 에스엔이 어, 엔제곱에 더하기 사엔이라는 식이 어, 이게 시그마로 그냥 둔갑이 돼 있을 뿐이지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그런 유형이 되고, 그럼 이 식을 딱 보자마자 n 대신에 영 넣어서 영 되니까 굳이 따라할 필요 없이 바로 그냥 에이엔 가자. 그래서 에이엔은 바로 얼마가 되냐면 이엔에 어, 더하기 삼이 되게 된다는 사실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죠. 지난번에 이런 얘기 했었어. 여기서 이제 n 대신에 이아이를 넣어서 a의 이아이가 n 대신에 이아이 넣어서 사 아이에 더하기 삼이라고 하는, 자, 요거는 서연이가 한번 대답해볼게. 이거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된다. 근데 뭐가 안 된다고 얘기를 했었냐면, 뭐가 안 된다 얘기했었냐면, 자, a의 이엔이 예를 들어 팔 엔 빼기 일이다 라는 상황에서 얘를 보고 보면 a의 n은 어, 사 엔 빼기 일이라 하는 요거는 안 된다라고 지난번에 얘기했어요. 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왜 그러냐면, 아, 우리가 모든 항을 알고 있는 것 중에서 짝수 번째를 추리는 건 괜찮은데 지금 정보가 짝수 번째밖에 모르는데 어떻게 홀수 번째까지 네가 추론할 수 있느냐? 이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제 정보의 양이 적어지는 건 괜찮은데 많아지는 건 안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걸 좀 느낌으로 좀 기억을 해두셔야 돼. 뭐라고 뭐 말로 설명하기 참 애매한 부분인데 일단 이건 안 되고 이건 돼요. 그래서 차이점 이렇게 해두시고 이걸로 이제 낚시로 많이 물어보는 경우도 좀 있으니까. 아무튼 그냥 얘가 이거래. 끝난 것 같아. 자, 그래서 이 수열의 열 번째 항가잡이 궁금한 거니까 그래서 문제가 구하고자 하는 건 시그마 i는 일부터 십이 될 때까지 바로 사 아이에 자, 더하기 삼 써주는 거. 자, 여기 이제 계산해주면 되기 때문에 뭐 이거 왼쪽 문제는 크게 어려운 건 없는 거야. 이거 좀 주의해 주시고 알겠지?
자, 근데 오른쪽 문제 보세요. 자, 이제 난이도가 좀 생깁니다. 자, 대원외고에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좀 난이도가 생겨요. 자, 보세요. 야, n번째 항까지 합이 영 넣어서 그냥 안 되지. 일부러 이런 거야, 이거. 야, 에스엔이 지금 삼 엔 제곱 빼기 n 빼기 일이지? 그럼 영 넣어서 영 안 되지? 그지? 그럼 저건 뭐 한다? 분명히 첫 번째 항은 따로 계산을 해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오케이, 저 에스엔을 가지고 n을 지금부터 구해야 되는데 천천히 집중해서 잘 봐. 자, 일단 먼저 저 에스엔을 가지고 에이 원, 어, 에이 원은 에스 원과 동일하기 때문에 n 대신에 일을 대입하면 자, 삼 빼기 일 빼기 일이 돼서 자, 일이 되게 된다는 거 별도로 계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이상의 자연수에 대해서는 에이엔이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렇게 하는 이유는 n 대신에 영 넣어서 영 안 되기 때문에 따로 하는 거다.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오케이. 그럼 너는 이제 삼 엔 제곱에 삼 엔 제곱에 자, 빼기 n에 빼기 일에서 자, n 대신에 n 빼기 일 대입하는, 아유 귀찮아 죽겠네. 근데 어떡하니, 해야지. 이렇게 해서 이게 빼기를 해주시고, 그래서 계산하고 전개해 주시면 자, 육 엔에 마이너스, 아, 갑자기 안 되지? 사가 되게 된다는 사실을 어, 확인하게 돼요. 이게 이제 이 이상에 쓰는 에이 되는 거야. 전개하고 빼는 거야. 알겠지? 근데 지난번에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니 편법이 있어요. 또 나름대로 편법이 있는데 니네가 이제 충분히 좀 익숙해진 다음에 하자. 알겠지? 기말고사 때 알려줘도 충분하니까 한 지금은 전개도 좀 빼줘. 알겠니? 야, 그래서 네가 구하고자 하는 거 있지? 아주 중요한 거야. 이 느낌 되게 장착해야 돼. 여기는 요 A가 일관된 규칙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반 대신에 K 대신에 일을 대입한 일 곱하기 에이 원은 별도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시그마 K는 이부터 십까지만 K 곱하기 자, 육 케이 빼기 사를 계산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뒤써봐. 근데 이거 하자고 시그마 평행이동 하지 마세요. 하나밖에 안 되는데. 이거 시그마 평행이동하면 이 식 자체가 상당히 복잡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불편하고, 그럼 어떡하냐? K 대신에 일이 있다 계산을 하고 나중에 그걸 다시 빼는 방법이 좋아. 자, 첫 번째 에이 원 얼마? 아까 일이었죠? 그래서 일. 잘 봐, 이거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여기다가 K 대신에 일 넣으면 얼마야? 이지. 그럼 내가 얘를 분명히 이 문제가 이부터 하라 그랬는데 쌩 까고 K는 일부터 십까지 K 곱하기 육 케이 빼기 사 하면 원래 계산하지 말았던 이를 계산한 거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빼서 계산해주는 거예요. 이 과정을 좀 잘 봐야 돼. 알겠지? 저거 하자고 평행이동 하지 마시고.
자, 분명히 첫 번째 항 따로 하고 두 번째부터 해야 되는데, 근데 두 번째부터 하는 시그마 공식 없으니까 일로 바꾸긴 바꿔야 되는데, 그래서 K 대신에 일부터 계산하고 일 넣으면 인데 그거 원래 하면 안 되는 거니까 자, 마이너스 일을 하자. 요 과정을 좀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게 분명히 변별력을 줘요, 기말고사 때는. 에스 영이 영이냐 영이 아니냐. 아닌 걸로 내는 게 당연히 난이도가 있겠지, 그지? 영인 걸로 내는 건 좀, 좀 쉬운 문제가 되겠고. 그래서 나머지 계산해보자면 뭐 십 번 하죠. 자, 여기는 일에서 마이너스 빼니까 마이너스 일, 자, 플러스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십까지, 자, 육 케이 제곱에 마이너스 사 케이를 자, 시그마 공식 위해서 정리해 주시면 자, 내가 원하는 정답 나온다. 이건 아주 뭐 아주 고난도는 아닌데 약간 나름대로 변별력 있는 문제로 아주 잘 애용되는 문제니까 잘 기억해 두셔야 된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일 번의 왼쪽 먼저 보겠습니다. 자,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 이것도 자, 이제 방금 본 페이지가 이제 대중적인 좀 문제들이고, 어, 지금 선생님이 설명하는 이 십일 번의 왼쪽하고 십일 번의 오른쪽 문제가 약간 좀 난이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를 잘 들으셔야 돼. 니네가 시그마를 너무 공식에 연연해서 하지 마시고 유연하게 좀 사용해달라는 게 이 페이지의 주제니까 진짜 잘 봐야 돼. 눈 감지 말고 팍 늦게 와가지고. 자, 우리가 여기는 이 친구의 구조를 보셔야 되는데, 자, 일단 그냥 덮어놓고 대입하지 마시고 눈으로 보세요. K 대신에 일, 이, 삼, 사 집어넣어 보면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일곱 번째, 홀수 번째 항들의 합이고, 이거 마찬가지로 K 대신에 일, 이, 삼, 사를 대입해보면 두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 여덟 번째에서 짝수 번째 항 n개의 합이 바로 저 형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자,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이 조건 하나, 이 조건 두 개, 그럼 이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어 이제 미지수 피큐를 해결해야 되는데 계산이 좀 더럽습니다. 어려운 건 아니고. 자, 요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홉 번째 항이거든? 그럼 내가 여기는 이 식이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일곱 번째, 아홉 번째까지 합이니까 그럼 여기다가 오 집어넣고 사 집어넣고 빼면 요거 나오겠죠. 자, 홀수 n개 합이라고. 홀수 n개 합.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는 작전이, 알겠어. 자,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오 더하기 에이 칠 더하기 에이 구를 하고 싶은 거야. 거기서 뭘 빼고 싶으냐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사 더하기 에이 칠을 빼줘야지만 내가 지금 현재 원하는 에이 구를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럼 요건 어떻게 보느냐? 요거 이게 에이식이라 할게. 에이식. 요거 에이식이라 하고 비식이라 하자. 에이식, 비식. 식 자체 이름을 이제 에이식, 비식이라 하면, 그럼 이건 에이식에다 뭐 집어넣어야 돼? 오를 집어넣어야 돼, 오를. 보이세요? 이건 에이식에 뭐 넣어야 돼요? 사 넣어야 되지? 그지? 그래서 내가 요 편하게 이 식 자체를 예를 들어 뭐 그냥 에이엔이다. A가 어떤 n에 관한 식이다 라고 하게 되면, 그럼 요거는 바로 어떻게? 아, 저 식에 오를 집어넣은 거에서 사를 집어넣은 것이 바로 십오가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A만 집중해봐. 에이엔은 실하는 동안. 자, 이 식의 구조가 다시 한번 공식이 아니야. 그 정의, 대입을 통해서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일곱 번째, 아홉 번째들, 그 홀수 번째들만 내가 n개를 더한 놈이거든. 그 내가 지금 아홉 번째 항이라는 걸 사용을 해야 돼서, 그럼 이 친구는 이제 여기서 이걸 뺀 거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식에다가 n 대신에 오를 집어넣은 거에서 사를 집어넣은 걸 빼면 되겠구나. 괜찮아요? 자, 그래서 n 대신에 오를 집어넣으면 얼마요? 자, 오를 집어넣으면, 자, 이십오 피 더하기 오 큐라고 하는 친구, 오 큐가 몇 개 생겼어요, 또? 자, 오 큐라고 하는 친구에서, 자, 뭘 빼냐면, 십육 피 더하기 사 큐라는 빼서, 자, 그것이 십오라고 하는, 자, 식 하나 일단 만들어 주시고, 이제 이 번도 이제 해석을 해야겠지, 이 번도. 자, 지금 눈빛들이 아주 바쁜데, 눈동자들이, 뭐지, 저게? 지금 이제 뭐 하고 있는 거야 하고 지금 보는데, 천천히, 천천히. 자, 에이엔이란 식은 홀수 번째 항들만 n개를 더하는 거고, 자, 비엔이란 친구는 짝수 번째만 n개를 더하는 게 이제 비엔이란 말이지. 그래서 문제가 궁금한 저 아홉 번째 항을 해석하기 위해서 요 계산을 한 겁니다. 요 계산을. 그럼 쟤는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홀짝을 구별하지 않고 열두 개 합이거든. 자, 그래서 저기는 마이너스 팔십사. 그럼 이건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느냐? 자, 홀수 여섯 개, 짝수 여섯 개를 더하는 거니까 그럼 이 친구는 에이 육 더하기 비 육을 더해서 계산해줘야 되는 거겠구나.
선생님,
어, 이게
저기 A, 그 large A 오 나오잖아요.
어, 어,
그러면은 A 일삼오칠 구고 large A 사 나오면
어, 맞아, 맞아. 일삼오칠까지.
그러면은 에이 팔이랑 에이 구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원래는 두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는 취급을 안 하는 거니까, 에이엔은. 그러니까 에이엔이라는 것 자체가, 이, 이 식 자체가 나열을 해보면은, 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오 더하기 이런 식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A 자체는 기본으로 짝수항을 포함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이 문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인 거지. 그래서 영팔고 이런 게 나오나요? 나올 수도 있죠, 그죠? 아마 이 문제가 아마 그 시험지에서 아마 제일 까다롭고 한 문제였던 걸로 기억을 해. 어, 영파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음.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음. 네가 학교가 어디였지? 하도 오랜만에 봐서. 어? 아, 명일, 명일, 명일. 아, 맞아. 너 화통해야 되는 거야, 화통. 명일, 영화. 그래요. 자, 그래서 실제로 뭐 대입하고 계산하는 노가다 과정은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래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자, 그래서 이제, 어, P하고 Q에 관한 연립방정식을 해결하면 되는 거구나. 식을 써줘요? 그러면 얼마예요? 삼십육 피. 어, 플러스 이제 얼마니? 육 큐에다가. 자, 저기다 육 집어넣으면, 어휴, 야, 육 집어넣으면 뭐냐, 저거, 저거. 어우, 삼십육에 일 빼기 Q. 뭐 이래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 육 집어넣으면 얘는 육 곱하기, 어, 삼 피 플러스 일이다. 계산해봤더니 뭐, 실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요거 식 하나, 어, 요거 식 하나. 이거 두 개 연립해 주시면, 어, 내가 원하는 피큐 나온다.
잘 보시고. 선아 괜찮아?
아니요.
아, 안 괜찮아? 아, 솔직한 친구야. 뭔 소리야? 야, 나 안 괜찮아. 뭔 소리 하는 거냐, 나 지금. 어떤 부분이 좀 헷갈려?
에이육, 비육이.
아, 에이육, 비육 더하는 거?
네.
그러니까 에이엔이라는 건 홀수 n개의 합인 거고, 첫 번째 항부터. 그 비엔이라는 친구는 에이투부터 짝수 n개의 합인 건데, 여기 지금 보면 알겠지만 이 항이 홀짝을 떠나가지고 열두 개, 열두 개. 그 홀수 여섯 개, 짝수 여섯 개.
아,
그래서 육, 육 이렇게 된 거지. 어, 그럼 이해했으면 서연한테 한번 물어볼까? 서연아, 만약에 이거 십삼이야, 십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십삼이면. 십삼이면.
에이 칠.
그지? 에이 칠 더하기 비육을 해야겠지, 그지? 홀수 일곱 개, 짝수 여섯 개니까. 아, 이 진짜 한 것 같아. 오케이. 그래서, 아, 이것이 십이기 때문에, 자, 전체 개수가 지금 한 열두 개이기 때문에 홀수 여섯 개, 짝수 여섯 개 의미인 거죠. 홀수 여섯 개, 짝수 여섯 개 의미. 자, 이제 오른쪽 문제를 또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 자, 오른쪽 이 문제는 너무나 유명한 문제라. 근데 일단 이게 마지막에 뭐 사용되고 하는 건 좀 약간 다르긴 하지만 이거는 정말 정말 유명한 문제예요. 이게 한영고뿐만 아니라 그냥 뭐 발의 차이들도 다 그냥 흔하게 나오는 문제니까. 자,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를 잘 들으셔야 돼. 음. 한영고가 좀 더 많이 꽈서 설명을 하는 것 뿐이긴 한데 잘 봐. 이건 앞으로 니네가 많이 보게 될 문제일 거야. 음, 이제 한 시간이 돼서 이 다음 유형이 뭐냐? 이 다음 유형이 뭐니? 어, 우리 또 중간에 한번 쉴 타이밍을 좀 봐야 되는데 다음 유형이 이거야? 주기성? 주기성까지는 해야 되겠다. 선생님 원래 일요일날 쉬질 않는데 이번에 이제 사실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요일날 쉬게 됐고, 그래서 이제 그때 우리 같이 얘기했지만 이제 삼월부터 어, 요일 그때 변경되는 거 다 얘기했었지. 지금 본인이 어느 요일에 나오고 하는 거 모르는 사람은 없지, 그지? 근데 일요일날 쉬니까 좋은 건 있더라 확실히. 그러니까 평소에 내가 하지 못했던 어떤 가족과의 어떤 그지, 우리 가족 말고 우리 뭐 가족의 뭐 우리 부모님이나 아니면 이게 처갓집 식구들하고의 뭔가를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게 생겨서 처음엔 좋았거든. 어, 왜, 왜, 왜? 처음엔 좋았거든? 근데 이게 꼭 마지막엔 안 좋다라는 뜻은 아니거든. 처음엔 좋았고 지금도 계속 좋아요. 우리 장인어른이 내 유튜브 많이 보시더라고. 장인어른 <laughs> 사랑합니다. 어, 아무튼. 근데 제일 안 좋은 점이 뭐냐? 어, 재활용을 해야 된다는 게. 일요일마다 이제 재활용 버리는데, 그래, 솔직히 살면서, 살면서는 아니고 그러면 안 되는데, 아니, 일요일날 맨날 일을 하니까 재활용을 결혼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 근데 이제 일요일날 재활용을 버려야 되는데, 내가 일요일날 쉬잖아? 그러니까 안 할 그 근거가 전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재활용 이게 아, 되게 힘든 일이구나 하는 걸 요즘에 어, 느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아저씨들이 다 갖고 나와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아저씨 참 대단한 아저씨들이구나. 어, 재활용. 근데 이 재활용이 참 이게 문제가 미리 잘 분류를 해놓으면 일이 안 큰데 다 같은 나라. 그러니까 내려가서 이제 그거를 이제 분리를 하려니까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잔소리 좀 했지. 분리할 땐 잘 분리해라 그랬더니 자기는 그렇게 안 한다고. 그러면 어, 다음부터는 나 시키지 마 그러면 이렇게.
야, 됐고 적어 적어. 이거 이거 이거. 자, 일단 저 친구를 보면 얘네가 어, 분수. 분명히 분수꼴의 합은 일반적으로 구할 수 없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이 위에는 에이케이 더하기를 보고 이 생각을 니네가 해야 된다. 자, 에이케이 더하기 일이라는 건, 자, 당연한 얘기지만 써놓고 하면 당연한 얘기지만 이 생각을 니네가 직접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K 플러스 일 번째 항은 어, K 플러스 일 번째 항까지 합해서 K번째 항까지 합을 날린 거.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 자체가 시그마, 자, K는 일부터 n이 될 때까지 바로 에스케이, 에스케이 플러스 일에, 자, 분자를 보시면, 자, 에스케이 플러스 일에 저기는 에이케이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에스케이 더하기 일 빼기, 자, 에스케이가 되게 된다는 사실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괜찮아요? 에스케이, 에스케이 하니까 뭐, 뭐 기억처럼 들리지만. 여기 제가, 자, 봐봐. 요렇게 약분이 되면 에스케이 더하기 약분이 되기 때문에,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요렇게 에스케이 더하기 약분이 되면 얘는 에스케이분의 일이고, 아, 이거 모의고사 문제야, 모의고사 문제. 그러니까 그래서 많이 이제 회자되는 문제고, 그럼 요렇게 에스케이를 약분하면 뭐가 되냐? 마이너스, 자, 에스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 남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어, 내가 K 대신에 일을 이제 축차 대입을 해보면은 에스원분의 일 빼기 에스투분의 일, K 대신에 일을 대입하면 이제 오른쪽으로 대입하지 말고 그냥 밑으로 대입해볼게. 에스투 빼기 일 빼기, 자, 에스 삼분의 일. 어, 바로 나왔네? 그럼 마지막 n 대입해서, 자, 에스엔분의 일 빼기 에스엔 플러스 일분의 일이니까 삭제, 삭제돼서 결과적으로 남는 것이 에스원분의 일 빼기, 아직 멀었다, 에스엔 더하기 분의 바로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식이 되게 된다는 얘기야. 근데 첫 번째 항이 일이라 했기 때문에, 자, 첫 번, 어, 이거, 이거 오타입니다. 에이원이 일인데. 아, 이거 오타. 자, 에이원이 일인 수열입니다. 에이엔이 일이면 다 일이니까 의미가 없겠죠? 에이원이 일. 근데 이거 왜 이 오타를 발견을 못했을까? 자, 에이원이 일인 수열이고, 에이원이 일이면 에스원도 일이거든. 그럼 에스원이 일이니까, 그게 일이니까 일 빼기 에스엔 더하기 일분의 일과, 자, 이 식 전체를 비교해보면 우린 여기서 뭘 할 수 있다? 아, 에스엔 플러스 일이 바로 n제곱에 플러스 삼엔에 더하기 일이 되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저기는 노란색 동그라미 친 놈 일 빼기 저거분의 일하고 어, 얘를 비교해보시면, 자, 에스엔 플러스 일이 바로 이렇게 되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구나.
괜찮아요? 그럼 뭐 할 것 같아? 또 n 대신에 n 빼기 집어넣어 빼야 되는데 첫 번째는 별도로 해야겠지? 그지? 자, 그래서 에스엔이 n 대신에 n 빼기를 대입하면 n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n 빼기 일에 더하기 일이 되고, 이번에 진짜 암산해볼게. n제곱에 더하기 n에 빼기 일 더하기 일 빼기 일 하면 빼기 일 되기 때문에 그러면 an은 바로 뭐가 되더라? 자, 내려와서 이게 얘에서 얘를 빼면 an 더하기 일입니다. 자, 에스엔 플러스 일에서 에스엔을 뺐으니까 얘에서 빼면 바로 an 더하기 일이, 자, 바로 얘에서 얘를 빼면 얼마다? 자, 이엔 더하기 이가 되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네요. 자연수에 대해서 말이지. 근데 고민이 되네. 다섯 개밖에 안 되는데 이거를 공식을 쓸 것이냐, 나열을 할 것이냐. 다섯 개 정도면 나는 나열할 것 같아. 그냥 다섯 개니까 나열 한번 해볼까요? 자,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 어, 여기다 써볼게. 일 곱하기 에이 원, 이 곱하기 에이 투, 자, 삼 곱하기 에이 삼, 자, 사 곱하기 에이 사, 자, 오 곱하기 에이 오. 저기 뭐 한 열 개다 그러면 뭐 선택 여지 없이 무조건 식으로 해야겠지만 다섯 개니까 한번 나열 한번 해보자고. 첫 번째 항 따로 해야 되는 거 어딨니? 자, 첫 번째 항은 분명히 별도로 계산해 주시고, 요건 언제? 자, n 대신에 일 넣으면 두 번째 항부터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자, 자연수 n 대신에 일 대입하면 여기는 사, 얘는 사. 자, n 대신에 이 대입하면 얘는 육, 얘는 육, 얘는 육. 자, 얘는 얘는 팔. 자, 얘는 바로 십이 되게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이렇게 어, 확인할 수 있는 거구나. 그래서 이제 산수 계산해 주시는 게 답이 되겠지. 그러니까 많아도 사실은 좀 나열을 하고 찾아보면 돼. 어, 질문해.
일반항 A N으로 구하면 안 돼요.
아, 여기다가 n 대신에 n 빼기 집어넣으면 안 되느냐? 자, 방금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n 대신에 n 빼기 집어넣어서 일반항 구하는 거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냐면 이거는 자연수 n에 대해서 두 번째 항부터 알 수 있는 건데, 다시 다시 왜?
왜죠?
아, 왜 안 되냐고? 어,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 거야. 봐봐. 야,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을 하니까 얘는 분명히 두 번째 항부터 알려주는 거잖아. 그잖아? 근데 내가 n 대신에 n 빼기를 대입해서 첫 번째 항을 더 알아내는 거잖아. 분명히 이 식은 첫 번째 항을 안 알려주고 있단 말이야. 두 번째 항부터. 아까 그거랑 똑같은 건데? 요거 하고 싶게. 우리가 아까 왜 A, 이엔이 어, 팔 엔 빼기 일에서 여기서 에이엔이 사 엔 빼기 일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였어? 네가 하는 건 짝수 번째만 하는데 어떻게 홀수 번째를 감히 네가 이걸 가지고 추론을 하느냐, 이게 안 되는 거였던 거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두 번째부터 알려주는 거거든. 두 번째 이후에 일반항을 알려주는 거거든. 근데 네가 n 대신에 n 빼기를 대입해서 첫 번째 항을 찾아내겠다고? 그걸 네 맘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똑같은 사실은 맥락이라 생각하면 되거든. 그래서 n 대신에 n 빼기 집어넣는 건 당연히 안 돼.
더 많은 걸 알기 때문에. 그러면 한 다시 물어볼까? n 대신에 n 더하기 일 대입하는 건 되겠냐? 이 식에 n 대신에 n 더하기 일 대입하는 건 되겠니?
돼요.
어, 그건 된다는 얘기죠. 내가 아는 게 두 번째 항인데 세 번째 이후에 일반항을 찾는 건 괜찮다고. 그러니까 정보를 줄이는 건 괜찮아. 근데 정보를 니네 맘대로 이렇게 어, 늘리는 건 안 된다. 뭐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
쌤, 그러면 A N 플러스 일 일반항은 어디서 나온 거예요?
어. 여기서 이거 뺀 거야.
아,
에스엔 플러스 일이니까 n 플러스 일 번째 항까지 합. 근데 n번째 항까지 합을 날렸으니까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 남았다. 이 주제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 요 페이지가 요런 거 니네가 지금 물어보는 요게 이제 주평가 요소가 되는 거죠. 자, 그럼 뭐 잠깐 좀 쉬고 어, 진행을 좀 할게. 야, 혹시 뭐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봐.